그죠?
음.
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자가 내조를 잘할 수 있고 맞춰줄 수 있다 그러면 뭐 그런 위험이 없겠지만, 어, 근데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올해 뭐 여자 얘기가 나왔다면 여자분이 잘난 여자가 들어오니까 그분도.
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저희 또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진행해 볼 거고요. 제가 또 한 분의 사주 한번 드려볼 테니까 느껴지는 기운대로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자, 구십이 년.
자, 참고로 임신생 원숭이띠는 애늙은이 같은 게 있어요.
음.
그리고 이거 자체가 역마성이기 때문에 타지타국을 다녀야 돼.
음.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어, 삼월생이잖아.
음. 음.
이게 뭐가 있냐면 좀 자유, 자유로운 영혼이다.
음.
이분이 영, 영적인 게 자유로워.
음.
이게 타인이 생각을 못하는 것들을 내가 생각하고 남들이 생각지 못하는 것들을 해낼 수 있고 이런 것들이 있어.
음.
그러니까 몸이 자유로운 것보다 이분은 정신적으로 자유로울 수 있다 이렇게 보이고, 여행 같은 거 좋아할 것 같고, 이분도 노래 좋아해.
음. 음.
노래.
어, 예, 맞아요.
어, 노래.
음.
이분이 콩나물도 있고 노래를 좋아하는 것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또 춤은 안 춰.
음.
이분은 노래는 굉장히 좋아하는데 춤추는 분은 아니야.
음.
그러면 어떤 노래를 할까?
약간 좀, 어, 막 댄스 가수나 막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잔잔한. 잔잔한. 이분은 댄스 가수는 아닌데.
아, 그래요? 어, 맞습니다, 선생님. 네.
그래, 이분은 잔잔한, 얌전한.
어, 어, 맞아요.
내가 아까 그랬잖아. 임신생 자체가 원래 애늙은이 같은 기질이 있어요.
음,
그리고 전생에 타고난 지혜를 갖고 있는데 이분은 자유로운 분이야.
음,
내가 자유로운 분이야.
음,
내가 자유로운 분은 남자를, 여자를 만나기가 쉽겠어, 어렵겠어? 어렵겠죠.
네.
그리고 내가 마음에 들면 대시를 할 수 있는 남자다운 기질도 갖고 있어.
음,
이분은 남자다운 기질을 갖고 있는 분이야.
음,
그리고 지금 한참 뭐라고 해야 되나, 물이 올랐다고 해야 되나?
어,
어, 좀 끼가 올랐다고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 얌전하고 잔잔하던 게 요동을 칠 수 있게끔 이렇게 물이 올랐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올해 수가 여자 <laughs> 들어오는 수인데.
예. 아, 그래요?
음.
오,
아까 내가 말했죠. 이분은 애늙은이 같은 기질을 갖고 있어.
네,
그럼 동갑내기 여자보다 어, 좀 어른스러운 여자를 좋아할 것 같은데, 이분은 연상이 맞을 수 있어요.
네. 아, 그럼 좀 연상이랑 좀 오히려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어, 네.
이분은 어, 이분은 굉장히 얌전한데, 얌전한 것 같으면서도 어딘지 모르게 끼가 나오고, 끼가 나오는 것 같으면서도 얌전하고, 사람들이 속을 알 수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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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분명한 건 어, 이 사람은 춤추는 사람은 아니야.
아,
<laughs> 그리고 나 이런 말 해도 되나?
네, 나오는 대로 뭐.
이분 여자가 귀인인데?
아, 옆에 있는 여자가 귀인이에요?
오래 만, 오래 여자가 들어오고 오래 그 여자 때문에 말이 나면 그 여자가 귀인으로 들어와.
네.
합의돼서 들어오는 사람이야. 이게 여성분이 좋다고 하는 게 아니라 남성분이 여성분을 좋다고 했을 것 같은데.
어, 음, 맞아요.
이분은 지금 올해 그런 수야.
예, 예, 예.
수가.
왜냐면 제가 오늘 이분 들고 온 것도 열애설이 터져서 들고 온 거거든요, 선생님.
음. 이분이요?
예.
아, 올해는 그런 수가 있어요.
근데 실제로 좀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는 여성분과 열애설이 나가지고.
왜냐면 이분이 애늙은이야. 이게 서른세 살이면 한참 젊을 나이니까 신나야 되잖아.
아. 네.
이분은 점잖해.
음.
점잖해. 그러면서 또 남자다운 기질을 갖고 있다니까.
음.
그러니까 까부는 것 같은데 절대 안 까부는 이런 기질이 있다고. 이게 나, 그 나이 먹은 여자가 봤을 때도 어린 거에 비해서 어른스럽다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분은 연상이 맞아.
음. 음.
연하는 이 친구가 봤을 때 연하는 애로 보일 거야.
음.
애로.
네.
그러니까 나하고 이상이 맞고 맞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찾는데 이분이 올해 여성분이 들어오면 아까도 말했듯이 귀인이 들어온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남성분한테 여성분이 귀인인 거야.
음.
남성분이 여성분한테 귀인인 거지.
어, 잘 잡아야겠네요.
예, 일단은 여자가 더 낫지 않나요?
<laughs>
들어오신 분이?
어. 약간 좀 이, 어, 약간, 그러니까 이런, 뭐라 해야 될까요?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건가?
이름의 유명도로 봤을 때는 여성분이 좀 더 많이 유명하신 분인 건 사실이에요.
내 연예인이요?
네. 네네네.
어,
연예인을 만나는데 여성분이 훨씬 더 유명하신 분은 또 사실이죠.
음.
네.
어쨌든 귀인이에요.
잘 잡아야 된다?
아, 그리고 합의 돼서 들어온다 이렇게 봐야 돼. 합의 됐어.
알겠습니다.
합의 붙었어. 올해 수가 그래요.
결혼까지도 가도 괜찮을까요?
음, 더 솔직히 말해도 돼?
네.
이분은 지금은 귀인이 들어오고 합의되고 되게 좋거든요. 결혼까지 가도 돼요, 솔직히. 근데 이분 원팔자가 남녀간의 풍파를 겪어라를 갖고 있어요.
음. 음,
남녀간의 풍파를 겪어라는 잘못하면 이혼수를 겪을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야.
음, 그런 부분은 조심을 좀 해야겠네요.
어, 이분 자체가 그게 있기 때문에 이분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음,
내가 자유로운 영혼이야.
음, 음.
내가 자유로운 영혼은 누구 구속이나 타치를 받으면 어떻게 돼요? 숨이 막히겠죠.
그쵸, 답답하고.
그죠?
음, 음,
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자가 내조를 잘할 수 있고 맞춰줄 수 있다 그러면 뭐 그런 위험이 없겠지만, 어, 근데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올해 먼저 여자 얘기가 나왔다면 여자분이 잘난 여자가 들어오니까 그분도 내조를 하기보다는 외조를 하는 스타일인데, 어, 그러면 조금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음, 어, 음, 있을 수도 있다.
예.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요 정도까지 말씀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